하나 나와, 하나 더 나와, 하나 더 나와. 건너! 그렇지! 가져와, 이거 전진이잖아, 이거. 막히면, 막히면, 뭐야? 막히면, 그렇지. 오케이, 템포 이제. 앞으로 와, 태연아, 왜 불러? 빨리 나와, 빨리 나와, 태연아, 가! 이대로 가! 이들. 현준! 뭐하는? 그렇지. 더, 더, 더. 그렇지, 상민이. 가져가. 우진 문 열어. 그렇지. 더 밀어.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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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앞으로. 그렇지. 강하게. 그렇지. 연결. 쉽게. 어? 문 열어. 앞으로, 앞으로 밀어, 앞으로 밀어. 그만 앞으로 밀어. 그렇지. 또, 지금 어디서? 안으로 툭! 네. Good, good. 하나. 더 밀어. 더 밀고. 너가 선택해, 너가. 우측 뒤에 항상 우측. 현준! 뛰어! 그렇지. 얘들아. 얘들아.
빨리 묶어. 원이야, 가라, 원이야.
앞으로 와! 체크, 체크 사람. 오케이. 우진아, 이거 먹으면 안 돼, 우진아. 우진아, 한번 더 가야 돼, 우진이가.
나오라니까.
우진 도망! 바로.
괜찮아, 가라. <laughs> 누가 뺐어? 때려 가야지. 뭔데? 우지야, 가운데. 우지 포드.
이제 아, 아, 유대 안쪽에.
가운데. 기다려봐. 산 일어나. 괜찮아? 똑같은 데야? 어디만? 반대발 아니야? 반대발이야? 가운데.
아, 유대야 안쪽에.
산이 나가, 산이 나가, 산이 나가, 산이 나가. 받아. 산이, 산이 해봐, 1대1 해봐.
아, 나.
우진이랑. 진짜 안 되면 전화해. 또 태율이 가, 태율이 가. 그렇지. 또 이제 가져와. 또 연결 가운데. 그렇지. 우진아 잘 나왔어.
야, 유대 나, 유대 나.
오케이, 여기 가운데.
이거 좋아.
또 바로 사.
이거 나.
또 태율이 또.
이유라.
좋았어, 태율이. 가운데. 오케이, 우진 해, 우진아. 연결. 괜찮아, 또 산이 이제 나오자.
자, 너가 해, 너가 해.
좁다. 그렇지.
거기 가봐.
그렇지. 진짜. 산이 또. 또 이거 상이 붙어야 돼. 그렇지. 상이야 또 같이 주야. 그래, 또 곧 연결.
이어가.
짝 흔들려. 그렇지. 오케이, 템포 이제 템포. 현재 돌아. 아, 이거 수비 또 어떻게? 우진아. 해. 연결 이거지. 저쪽으로 연결하라. 그렇지. 가자, 가자. 우진이 못 열어.
가야.
연결. 그렇지. 연결. 줘, 너 그냥 줘. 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승규 패스 이거. 그렇지, 바로. 하이 너 하이.
봐봐, 봐. 봐봐.
아, 여기는 먼 거리네, 태우야, 먼 거리. 문 열어.
아, 이거 봐, 이거. 아, 가운데, 가운데.
지우야, 사람한테 가지 마. 사람한테 가지 마.
아, 나 190에.
그래, 공간 있어, 연결. 그래, 해. 훅. 그렇지, 같이, 이거 같이 가, 같이 가. 바로 질러. 상이 가봐, 상이 가봐. 뒤에 기성이도 있어. 연결해. 그렇지. 가봐, 나 기다려. 벌려, 벌려. 기성. 기성아, 또 받아. 너 또 받아. 상이 더, 상이가 벌려봐. 현창 가져나와, 가져나와. 오케이, 끝까지. 태율아, 다시 나오면서. 나이스 패스. 또. 기다려. 다시 잡아놔. 여유. 여유. 승우야, 다 잡아, 다 잡아. 여유. 사이드 오픈. 연결. 그렇지. 잡아야 돼.
야, 뛰어.
내가 어떻게 하자 했어, 이거. 어?
아, 현주 나가, 현주. 이거 태우니까. 어. 백, 백. 어, 지금. 또, 이거 가야 돼. 공받아. 사람한테 가지 마, 지우야. 어, 현주, 너, 지우야. 사람한테 붙지 말고 공 받으러 가라고, 치고 공 받으러.
자, 현준아 또! 오른쪽 줘, 빨리.
지우야, 가야 돼.
그래! 아, 뭐야.
탈도, 탈도 받아. 그렇지. 우진이. 그렇지, 우진이 같이 가, 이대로. 같이 가. 지우, 지우. Good. 나이스, 상윤이 앞으로. 우진 도망. 아, 이거 봐라.
마무리.
거기서 해야 돼. 거기서 파워하지 마. Good.
간다.
이거 봐, 이거 봐. 누구야 이거?
민아.
하리. 그렇지. 도망 또. 맞죠. 반대 체크. 산이 내려야 돼. 그렇지, 상윤이. 오케이. 집중, 집중. 나와! 나와! 상윤아 다 나와! Good. 침착, 우진아, 침착. 침착, 여유, 여유. 이제! 서 있어! 전화하자, 우진아, 전화하자. 맞춰서, 오케이. 지우도 받아. 그렇지. 손을 쭉 벌려. 가져오다가.
건너, 건너.
쭉. 바로 발 밑에! 바로 발 밑에!
나와.
오케이.
당겨, 잡아봐. 빨리 와.
이게 빠지고. 그렇지. 나가, 이사. 또. 이사. 나와. 그렇지. 다 잡아. 더, 어디 가? Good. 가야 돼. 진짜, 진짜, 진짜. 다 잡아, 나. 터치 말해봐, 지우.
야, 너 때려! 지우, 지우, 지우.
아, 억지로 뺐어, 억지로. 다 잡아. 그렇지. 연결. 우진이 못 열어. 그렇지. 해, 우진 해! 죽여! Good. 잡아. 또, 우진이 또!
때려!
Good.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좋아, 우진이. 지우야. 툭 가져갔어. 어디 줘? 어? 억지로 때려간단 말이지. 야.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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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렇지. 아, 해결하게. 하나. 다른 놈들 해결하게. 이거. 신현준.
야, 저.
공간으로 와, 지우야. 공간으로. 공간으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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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들어가게.
이거 누가 상이 나와야 돼. 가자. 그렇지, 또. 그렇지, 우진이. 살릴 거야, 살릴 거. 연결. 그렇지. 살려봐. 전화. 그렇지. 왼발. 그렇지. 어우. Good, good. 승민아. Good. 아니, good. 승민아. Good, good. 잘했어. 잘하는 거야. 얘들아. 예측을 해야 돼. 알겠지? 지금 너무 잘한 거야. 한준! 체크 뒤에. 눌러야 돼, 지금. 공간으로. 공간으로. 먹으면 안 돼, 이거. 그렇지, 연결. 주지 마. 연결. 그렇지. 괜찮아, 또. 아이고, 연결 다시. 성민이 물어. 성민이 거. 성민아, 뒤에 연결. 간다, 성민아. 간다고! 성민아. 성민아! 간다 했잖아. 또 똑같은 장면이야, 전이랑. 형! 얘기를 해, 뒤에서. 상균, 저번이랑 똑같은 상황이잖아, 맞지? 너 이거 혼자 이렇게 하다가 골 먹는 거 맞지? 그러니까. 얘기해야지, 얘기. 아니면 너가 빨리 사이드로 가거든, 얘기해. 알겠어?
서로 잘했다.
어.
자, 다시 해, 다시 해.
얼마나 어렵어. 뒤에, 전화! 상균, 시작해, 기성아!
땡겨라 야.
차라리 뭐 얘기를 해줘. 달라고 하든가 아니면은 내가 잡겠다고. 알겠지? 무릎 안 돼, 얘들아, 무릎 안 돼! 무릎 안 돼! 그렇지, 연결. 오케이, good.
실력을 안 하네, 이 새끼. 야, 이제 몸싸움 안 하지.
그렇지. 하나 앞으로, 공격적으로. 그렇지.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또. 기다려.
말해.
오케이, 가져가! 헌주 도망! 죽여! Good, good. 승민아, 나이스, 나가도 승민 나이스. 얘들아, 야, 혜주야, 기다려. 미리 하지 마. 공간 있어. 예측해, 자꾸 포지션 예측. 예측, 자꾸 예측. 오케이, 지우! 오케이, 사리 거. 지우 또 옮겨라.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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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건너봐. 또, 간다. 놓고. 태훈이 거. 태훈아, 같이 나와. 하균! 하균! Good.
현준. 그렇지, 가져가. 그렇지. 헤이! 뒤야 또 사이드. 반대로, 반대로. 수비다. Good. 오케이, 또. 반대로 가자, 반대로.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현우야. 살 쭉 나가. 살 더 나가. 앞으로, 앞으로. 네.
누구 있어?
우진이랑 현성이요. 우진이 현성이? 작은 우진이요.
들어오면 끝내줄게. 땡겨라, 세별아.
현준. 안돼, 넘어가. 넘어가야 돼, 늦었어. 오케이, 또. 이거 각.
오케이, 알겠습니다.
야, 현성아. 그렇지, 또. 그렇지. 살아, 열어. 그렇지. 가져가.
나가면 안 되지, 누나가.
훅, 그렇지. 뛰어, 반대 보자. 뛰어, 다 나가야 돼, 이거. 야, 하면서 하고 이거.
야, 안 돼, 야, 방이 안 돼.
오, 다리 앞에 가자. 오케이, 천천히. 오케이, 여유. 야, 이거 템포야. 이거 템포야. 템포, 템포. 오케이, 또, 산이 포지션. 산이 포지션 또.
땡겨, 이 새끼야.
태율아, 또 받아! 3초, 3초야! 그렇지! 나와, 이제. 태율아, 앞으로 나와. 사이, 사이, 더 나와. 그렇지. 우지야, 그만. 우지, 그만. 그렇지, 돌아 나가. 옆에 사이드 오픈. 연결. 아니. 그렇지! 뛰어! 나이스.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이거 예측, 태율. 현주야, 태율이 거야, 이거. 여유, 연결. 연결. 그렇지. 뭐야, 이거. 하나 내려가, 하나 내려가. 오케이, 사 침착해, 침착해. 연결, 연결. 오픈. 오케이, 현주 나가! 현주 나가! 오케이, 돌아서. 사이드 오픈. 막히면 뭐야? 막히면 뭐야? 오케이, 또. 우진아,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우진아, 사이 있어. 오케이, 나이스, 산이. 오케이, 또 산이 또 받아.
한 발 올려라, 한 발씩 올려라, 세별아.
산이 또 받아.
니가 쏘잖아, 지금.
연결. 그렇지, 높은 위치, 높은 위치잖아. 그렇지. 잘했어, 상이. 빠져봐, 우진 빠져봐. 그렇지. 나와, 우진 또 도망. 돌아서 사이드 오픈, 강하게. 그렇지. 사이드 오픈. 그렇지, 상현이. 잘했어. 또 상현이 백 밀렸잖아. 산이 거. 연결. 또. 또. 우진이 거, 우진이 거.
친다, 친다, 친다,
침착. 급하지 마, 급하지 마. 돌아서. 오케이. Good. 연결. Good.
야, 올려.
지우야.
빨리 전환해.
그렇지. 템포 기다려. 기다려 사나 기다려 기다려. 형 기다려. 태훈이 또. 현준. 그렇지. 포지션 강하게. 그렇지. 우진 도망. 이제 우진이가 도망이야. 더, 또 가. 괜찮아, 또 가. 연결. 쭉 사이드 사이드 있네. 오케이. 더 밀어. 에이, 발 밑에.
이거 내 거,
또 받아 이사. 오케이.
오케이.
하나. 우진이 빠지잖아. 어? 우진이가 빠졌는데 공간이 비어 있으면 줘야 돼. 아니. 그다음 또 포지션 우진아 와서 쳐야 돼. 와서.
아, 제발, 제발.
기다려, 기다려. 그만해, 그만해. 이사, 현준.
나 지금 나 수비 안 오잖아. 더 줘.
우진이가 힘들어도 와줘야 돼.
더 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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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야.
아래 태훈이 신현준. 현준아, 왜 나가 빨리. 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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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반대, 반대.
이거 사이. 그렇지. 여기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가자. 어? 그렇지. 어, 현준 가. 가 이제.
아, 야, 너.
가야 돼. 뒤야, 뒤야, 뒤야. 뒤야. 때려. 어, 현준 씨. 어우 진짜. 이거 사이, 사이, 사이. 그렇지,
아이, 줘.
어, 같이 현준. 지우야 오른쪽. 26. 가야 돼, 현준. 발.
얘들아, 나가면서 빨리 하면 안 되나?
지우야 내려와서 쳐, 지우야. 지우야 내려와서 쳐.
아, 다시 가줘. 야, 올려.
왜 덤벼, 왜 덤벼? 덤비지 마! 김태율! 태율! 아 이거 뭐할게 이렇게 하지마. 볼 받으러 가랬잖아. 현성아 뒤에 볼 하나만. 성이야 받아, 같이 받아. 받아. 가져가, 태율아 가져가. 아, 받아. 잘 잡아. 잘 잡.
아, 뒤로 빼지 마. 뒤로 빼지 마.
지우 거. 지우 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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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또.
말을 해라 이거야 진짜. 아이.
연결! 그렇지. 전화하자. 더 밀어. 더 밀어. 어디 도망. 거기 일어나봐. 그렇지. 연결, 연결. 승민아. 잘 치고 왔는데 이거 줘봐. 승민아, 주고 들어가봐. 천천히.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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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그렇지. 우진 침착. 그렇지. 괜찮아, 우진아. 잘했어. 그런 것도 침착. 여기서 템포. 현준아. 여기다 맞춰. 산이 이거 현준이 거. 현준이 거. 우진 내려와. 상균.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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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연결, 그렇지. 또 템포, 템포. 태일아, 여유. 태일아, 여유. 태일아, 붙해. 다이, 다이. 그렇지. 강하게. 또 다리. 그렇지. 앞으로 이제. 막히면 어디? 막히면 어디? 그렇지. 서포트. 뒤. 저기다. 왼발. 그렇지. 아니, 승민이. 승민아, 잘했어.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주는 게 맞아. 승민아. 방금 똑같은 장면이야. 그죠? 우진이 빠지고 승민이 집어넣는 거. 원래는 승민이지만 이거 도와줄 수 있으면 잘했어. 우진. 잘 빠져들어가. 먹으면 안 돼. 이거 먹으면 안 돼. 그렇지. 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산이 그렇지. 고, 산이 고, 고. 같이. 공간에 같이.
동생한테.
산이. 그렇지. 잘 잡아놔.
맞아, 맞아.
반대 때려, 때려.
도윤아 나. 도윤아 나.
그렇지. 뛰어.
치팅 치면 안 돼.
오, 산이. 승민아.
이런 거 나와줘야 돼.